약 한 달 동안 아무것도 먹지 않아도 살 수 있는 친구들이고요. 또 우리 친구는 이천 년도 밀레니엄의 해에 태어나서 밀레본이라는 예쁜 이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우리 계속해서 대원들의 왼쪽.
아, 왜?
우리 방금 보셨던 쌍봉낙타와는 달리 다리가 더 길쭉길쭉하고요. 봉이 하나인 단봉낙타 친구들이 살고 있는데요. 우리 친구들은 놀랍게도 아직 자라나고 있는 중이고요. 약 일 년 정도가 지나면 성체에 가깝게 자라나는 친구들입니다. 자, 우리 계속해서 볼게요.
어? 어?
자, 우리 대원들의 왼쪽에 보시면요. 우리 바바리안 친구들이 살고 있는데요. 우리 친구들은 큰 뿔로 모래를 퍼서 모래 목욕을 하고요. 그 풍성한 가슴털로 입과 코를 가려서 마스크처럼 사용할 수 있는 친구들입니다.
저 맨 위에 있는 애일수록 대장인가?
자, 우리 바바리안 친구들 만나봤다면 계속해서 대원들의 오른쪽. 우리 세상에서 제일 작은 양 무플론 친구들이 살고 있는데요.
와, 인우 똥 봐, 똥.
우리 친구들은 다 자라도 몸의 가로의 길이가 약 백이십 센티미터밖에 안 되는 아주 작고 귀여운 친구들이고요.
어? 인우야, 쟤가 너 쳐다본다.
하지만 우리 친구들 화가 나서 머리 박치기를 하면 약 일 톤이나 되는 엄청난 힘을 가지고 있는 친구들입니다.
침 튀기면 어떡해 나한테? 엄마 여보.
자, 우리 계속해서 귀여운 동물 친구들 한 번 더 만나보도록 할게요.
어, 알파카다! 알파카다! 알파카!
자, 우리 대원들의 왼쪽. 우리 귀여운 네, 알파카 친구들이 살고 있는데요. 우리 친구들은 춥고 높은 고산지대에 살고 있기 때문에 털이 촘촘하고 따뜻하고요. 또 일 년에 약 사 킬로그램에서 오 킬로그램 정도의 털이 자라나는데 스스로 털갈이를 하지 못해서 저희가 주기적으로 미용을 해주고 있습니다. 자, 우리 계속해서 다음 동, 어, 캡틴! 무슨 일이에요?
어, 어 죄송해요. 길을 잘못 든 것 같아요.
왜요, 왜요?
어, 여기가 여기가 맞았는데.
어떡하죠? 어머, 여러분 어떡하죠? 저희 앞으로 계속 가야 되는데?
어, 지도 잘못 본 것 같아요. 여기 길이 있었는데 길이 사라지고 앞이 아무것도 안 보이는 커다란 동물이 나타났어요.
네. 어머, 여러분, 저희 하지만 탐험을 멈출 수는 없겠죠. 자, 우리 멋진 연기를 보여준 캡틴에게 박수 한 번만 부탁드려요. 네, 감사합니다. 자, 우리 혹시 위험할 수 있으니 앞에 있는 손잡이 꼭 잡아주시고요. 네, 제가 지켜드릴게요. 자, 우리 어린이 친구들은 우리 보호자분께서 꼭 잡아주세요. 자, 우리 동물 속으로 출발합니다.
꽉 잡아주라잖아.
출발!
출발!
자, 내려갑니다.
재밌다. 누가 말한다 말한다 이제.
자, 우리 캡틴의 멋진 운전 실력 덕분에 우리 동물 속으로 무사히 도착했습니다.
자, 우리 밖으로 손을 내밀면 손이 베일 수도 있으니 우리 손은 꼭 안쪽으로 넣어주세요.
어, 코끼리, 코끼리, 코끼리.
자, 우리 대원들이 양쪽이 진짜 코끼리 친구가 아니라 실제 코끼리 크기와 같은 코끼리 닭장입니다. 네, 우리 계속해서 로스밸리에서 가장 덩치가 큰 동물 친구인 진짜 코끼리 친구 한번 만나보도록 할게요.
코끼리 오른쪽에 있었거든.
아, 아, 없어.
왼쪽에 보이고.
자, 우리 차례 빙글빙글 돌려서
와, 왼쪽에 앉기 잘했잖아.
맨날 왼쪽에
자, 우리 대원들의 왼쪽에서 등장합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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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저기 있다.
어, 숨어 있는데?
짜잔! 우리 바로 하티와 우다라 친구들인데요. 우리 네, 우리 하티와 우다라는 열 살 연상연하 커플이고요.
하티야, 우다 결혼했어요?
우리 하티가 스물네 살 여자친구고요.
<gasps> 인우야, 똥 봐.
우리 우다라가 열네 살 남자친구입니다.
아, 똥도 귀엽네.
똥도 귀엽다고?
우리 하티와 우다라는 둘이 합쳐서 하루에 약 이백 킬로그램의 풀을 먹고요. 약 백 킬로그램 정도의 똥을 싸는 친구들이고요. 또 우리 코끼리는 코가 뼈로 이루어져 있는 게 아니라 약 십오만 개의 근육으로 이루어져 있어서 코를 손처럼 자유자재로 사용할 수 있는 친구들입니다.
와, 근육이 날아가겠네.
네, 우리 계속해서 다음 동물 친구 만나보도록 할게요.
코끼리 내 세잖아.
자, 우리 대원들의 왼쪽에 보시면요. 우리 이 친구는 정말 신기한 동물 친구인데요. 바로 말하는 코끼리 코식이입니다. 우리 코식이는 세계 최초 말하는 코끼리로 기네스북에 등재가 되었고요.
야, 찍어, 찍어. 동영상으로 찍어야 돼.
우리 코식이는 좋아, 안녕, 누워 등의 총 일곱 가지 말을 따라할 수 있는 친구들입니다.
오.
자, 우리 코식이가 다음 말로 사랑해 라는 말을 배울 수 있게 제가 하나, 둘, 셋 하면 다 같이 사랑해 라고 말해볼게요.
이번에 말했어.
가자.
자, 하나, 둘, 셋, 사랑해. 네, 우리 여러분들 덕분에 우리 코식이 친구가 사랑해 라는 말을 배울 수 있을 것 같네요. 자, 우리 계속해서 로스밸리의 초원 사바나 지역으로 떠나가 보도록 할게요.
어!
어, 움직이네.
어, 진짜 기린이다.
아, 왼쪽.
모형 아니야?
자, 우리 대원들의 왼쪽.
아, 진짜 움직이는 건데.
키가 엄청나게 크죠? 우리 기린은 태어날 때 남자들의 로망인 약 백팔십 센티미터의 키를 가지고 태어나고요. 또 일 년에 약 일 미터씩 자라 약 사 미터에서 오 미터까지 자라나는데 아파트 높이 약 이 층에서 삼 층 높이까지 자라나는 친구들입니다. 자, 우리 운행 중에 일어나시면 위험하실 수 있어요. 운행 중에는 꼭 앉아서 이용해주세요.
야, 얼룩말.
자, 우리 계속해서 오른쪽에 보시면 우리 얼룩말 친구들이 살고 있는데요.
야, 기린이 나와.
우리 친구들은 등과 엉덩이를 가운데를 기준으로 데칼코마니 무늬를 가지고 있는 친구들입니다.
엄마, 얼룩말. 야, 쓰라, 잠깐만 비켜봐.
자, 우리 계속해서 다음 동물 친구 만나보도록 할게요.
우와.
자, 우리 자연들의 왼쪽에 보시면요, 우리 펠리칸 친구들이 살고 있는데요. 우와, 우리 아래에 있는 피부가 지금 보셨던 것처럼 엄청 잘 늘어나서 물과 먹이를 약 십이 리터 정도까지 담을 수 있는 친구들입니다.
아니, 아니,
자, 우리 이렇게 해서 펠리칸 친구들도 만나봤고요. 우리 계속해서 강 건너 멀리 바라보시면요, 우리 아프리카 사자 친구들이 살고 있는데요.
사자 있다.
우리 친구들은 하루에 약 열여덟 시간 동안 잠을 자고요. 약 여섯 시간 동안 먹이 사냥을 하면서 하루를 보내는 친구들입니다.
저기, 저기.
있어 보여줘. 저기는 아니.
자, 우리 이렇게 해서 사자 친구들까지 만나봤는데요. 우리 로스밸리의 전설 백사자를 안 만나볼 순 없겠죠?
백사다리요?
네, 우리 하나 보도록 할게요. 자, 하나, 둘, 셋. 남자친구 생기게 해주세요. 자, 우리 계속해서 다음 동물 친구 만나보도록 할게요.
나는
자, 우리 대한들의 오른쪽에서 등장합니다. 네, 우리 잘생긴 일란드 친구들이 살고 있는데요. 우리 친구들은 뿔도 있고 얼굴이 사슴처럼 생겼지만 위가 네 개나 있는 속가동물이고요. 우리 자세히 보시면 줄이 나선형으로 되어 있고요. 지금 친구가 놀라서 도망갈 수 있습니다. 예쁜 눈으로만 바라봐 주세요.
미리미다.
아니, 아까 저쪽에 맹수한테 가는 거 그거던데.
자, 과연 우리 어떤 친구들이 다가와 줄까요? 청룡아, 과연 청룡아, 누나 왔어. 네, 잠시만요. 네, 과연, 네, 한번 다 불러볼게요. 청룡아.
온다, 온다.
네, 우리 청룡이 친구가 다가와주고 있는데요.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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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우리 손 내밀면 위험해요. 손은 꼭 안쪽으로 넣어주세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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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우리 지금 다가와준 친구는요, 올해 열두 살이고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와, 와.
용의 해에 태어나서 청룡이라는 이름을 지어주었습니다.
아, 어, 어,
오.
우와, 혓바닥이 엄청나게 길죠?
어, 어,
약 사십오 센티미터의, 아이고, 죄송합니다.
어,
<laughs> 네, 약 사십오 센티미터의 혓바닥의 길이를 가지고 있고요.
어,
자, 우리 청룡이 메롱. 우와.
얘네 어땠어?
자, 마지막으로.
가까이서 보니까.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자, 우리 청룡이 메롱.
너무 무섭던데?
네, 우리 이렇게 해서 청룡이 친구까지 만나, 우리 계속해서 다음 동물 친구 만나보도록 할게요.
귀여워.
어.
자, 우리 사람들이 오른쪽에 보시면요. 우리 슈렉에 나왔던 동키의 실제 모델인 아프리카 장거리 친구들이 살고 있는데요. 우리 친구들은 온몸이 근육으로 이루어져 있어서 까지 셀 수 있는 천하장사 친구.